안녕하십니까. 주린이 멋대로 분석하는 방송 또내일은 이주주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종목이 좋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앞으로 뭐 이런 형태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텐데 매번 종목이 바뀔 가능성이 많죠. 네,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범위의 종목들이 이제는 안 될 가능성이 많아요. 네, 종목이 수가 그만큼 많아지겠죠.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가 관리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제가 추천한 종목들 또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 종목 위주로 추가적인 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그 외의 종목들은 아무래도 종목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또 추가적으로 설명이 필요하신 종목들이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지수를 한번 보고 갈게요. 네, 지수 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코스피 차트인데 지금 굉장히 약하게 움직이고 있죠. 네, 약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5일선을 깨지 않고 계속 5일선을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안정적인 상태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고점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안정적이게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변동성이 있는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지수가 움직이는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네, 코스닥도 5일선을 잘 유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이대로 갔으면 좋겠지만, 네, 워낙 변수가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네, 제가 예상 또는 바라는 대로 갈 수는 없겠죠. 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점을 돌파를 해주면은 네, 이런 상승을 한 번 더 나타낼 수 있을 텐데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죠. 네, 여전히 변동성이 존재하는 네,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네, 지수 차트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종목 분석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빅히트입니다. 빅히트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근데 제가 오늘 한 번 더 가지고 온 이유는 오늘 25만 8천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빅히트는 굉장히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네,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없으셔서 사신 분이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때 빅히트가 하락하게 되면은 한번 매수하시고 싶어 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도 여기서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이 계시면은 일단 30% 넘는 수익이 났기 때문에 한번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계속 가지고 가실 분들은 일단은 25만 8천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괜찮은 양봉이죠. 네, 그래서 25만 8천원, 네, 종가상 25만 8천원을 깨지 않는 이상, 네, 한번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25만 8천원이 밀리면은 나오시는 게 좋겠죠. 네, 만약에 25만 8천원이 유지가 되고 계속 간다라면은, 네, 지금 여기 이 자리죠. 네, 35만 1천원. 네, 이 캔들의 꼭대기 35만 1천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25만 8천원을 유지를 하고 깨지 않고 가는지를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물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죠. 네, 물론 그렇게 갔으면 좋겠지만, 네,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시해야 될 가격, 네, 25만 8천원, 네, 이 가격대만 잘 보고 가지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수산중공업입니다. 네. 오늘 이 종목을 더 해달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오늘 한 번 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네, 수산중공업의 월봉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돌파 매매의 정석대로 지금 가고 있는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혹시나 제 돌파 매매 영상을 못 보신 분이 계시면은 제가 요 위에다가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월봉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이 고점을 한번 돌파를 하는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게 되죠. 네, 조정을 받게 되면은 돌파했던 그 고점, 전고점까지 조정을 받게 됩니다. 네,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 부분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상승을 다시 해주죠. 네, 이 상승은 바로 이 고점을 돌파한 자리입니다. 상승이죠. 네, 이 고점을 돌파한 상승이고요. 이 고점을 돌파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을 한 번 더 받습니다. 네, 어디까지요? 네, 이 고점까지 이렇게 조정을 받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해주죠. 네, 그렇다라면은 이 상승은 어디를 돌파한 상승일까요? 네, 제가 보는 돌파 고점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네, 이 자리인데 이 자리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네, 이 자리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수산중공업이 만약에 상승을 하고 조정을 받는다라면은 여기나 여기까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두 포인트가 되는 지점에 제가 일봉을 보시면 제가 체크를 해놨어요. 네, 그 자리가 바로 네, 비교를 해가면서 보여드려야겠죠. 네, 월봉을 보시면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 네, 바로 이 자리, 첫 번째 이 자리는 바로 3,990원, 네, 바로 이 고점을 형성하고 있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 3,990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네, 이 고점은 바로 네, 5,300원, 네, 5,300원 자리, 네, 5,320원이네요. 네, 정확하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5,320원 또는 5,670원, 네, 이 두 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산중공업이 지금 오늘 이 캔들이 무너진 캔들이 아닙니다. 네, 지금 밀린 게 아니에요. 네, 지금 이 봉은 현재 이 양봉을 깨지 않은 자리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수산중공업이 한 번 더 쏠 수 있는 자리에 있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시기에는 단타를 하신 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쏘고 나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라면은 수산중공업의 매수 타점은 어디가 되느냐. 네, 첫 번째는 지금 5,670원 내지 5,320원 자리에서 자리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하는 그 타이밍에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거고요. 만약에 지금 이 두 5,320원, 5,670원이 밀리면은 네, 3,990원까지 밀리게 될 겁니다. 그렇다라면은 여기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990원 자리에서 터치하고 반등할 때, 네, 그때 잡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댓글 남겨주신 분은 아직 매수하신 게 아니죠. 네. 가지고 계신다라면은, 네, 매수하시고 가지고 계신다라면은 한 번 더 쏠 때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반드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조정하는 구간이 꼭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조정을 받는 이 구간 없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많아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런 조정 구간을 만들고 올라가는 게 더 크게 갈 수 있는, 네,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만약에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간다라면은 제가 16,000원까지 갈 수 있는 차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조정받는 구간이 지금 조정받을 자리에서 지지를 하지 못하고 밀리게 되면은 당연히 못 가는 겁니다. 네. 무조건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네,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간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이게 지금 어떤 세력이 관리를 할 수도 있죠. 네, 그렇다라면은 세력에 있다라면은 예, 세력이 지금 이 목표가는 16,000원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지만 어디까지나 조정받을 때, 조정받을 자리에서 반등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매수를 안 하셨다라면은 첫 번째 매수할 수 있는 자리 5320원, 5670원, 네, 이 자리에서 하락을 했다가 이 두 자리에서 반등을 하는 걸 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두 가격대가 밀리면은 3,990원에서 3,990원까지 조정받고 반등할 때, 네, 그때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3,990원이 밀리면은 수산중공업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이제 이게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자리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최소 3,990원을 지지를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게 어떻게 갈지는 계속해서 캔들이 만들어지는 걸 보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세 가격대를 기억을 하셨다가, 네, 조정받고 반등할 때, 네, 그때 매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밀리면은 나오셔야 돼요. 네, 지금 그림을 그려보면은 상승했다가 이렇게 조정받고 한번 터치하겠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반등하는 자리가 밀리게 되면은 나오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디서 다음 포인트, 네, 이 자리에서 반등할 때, 네, 그때 잡으셔야겠죠. 네, 이게 지금 그림이 안 그려지는데 이렇게 내려왔다가, 네, 안 그려지네요. 내려왔다가 반등할 때, 네, 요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기준선의 의미를 잘 아셔야 되는데, 네, 제가 설명이 좀 미숙해서 헷갈리시진 않으셨죠? 네, 대충 뭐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청하신 종목이 있어요. 네, 바로 신화실업입니다. 네. 신화실업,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차트를 전체적으로 봤는데 차트가 좀 급등락이 심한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딱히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최근에 이 상승이 나쁘지 않은 상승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화실업 같은 경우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많고요. 조정을 받게 된다라면은 이 28,000원, 네, 이 자리가 지켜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자리가 지켜진다라면은, 네, 한번 잡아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해요. 네. 앞에 수산중공업하고 마찬가지로 조정을 이렇게 받아서 내려온다라면은 여기서 반등할 때, 네, 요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28,000원이 밀리면은 나오셔야 되고요. 반등하고 하는 걸 확인하시고, 네, 잡으시면은 신화실업 같은 경우는 좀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워낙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한번 슛 여기서 잡으셔서 반등할 때 잡으셔가지고 가져가시다가 한번 슛 쏠 때, 네, 그때 정리를 하고 나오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신화실업 같은 경우는 월봉으로 보면은 이게 이 상승이 유지가 된다라면은 목표가는 42,000원, 네, 42,000원까지 갈 수 있는 차트긴 합니다. 네, 어쨌거나 28,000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 네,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28,000원이 깨지면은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신화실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급등락이 좀 있는 종목이라서, 네, 조심하셔야 되는 종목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입니다. 네, 오늘 제가 관심 있게 본 종목인데요. 네, 바로 SV인베스트먼트입니다. 네, 투자 업체죠. 네, 중소기업에 투자하는 그런 투자회사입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 상승이 지금 약 9% 정도 상승을 했는데, 네, 이 자리가 중요한 자리를 돌파한, 네, 상승이 돼서 제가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가격은 바로 4,970원입니다. 네, 4,970원. 네, SV인베스트먼트가 4,970원을 유지하고 지지를 하고 계속 가준다라면은 목표가는 7,000원까지 보시고 갈 수 있는 그런 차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4,970원이 밀리면은 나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주봉이나 월봉을 보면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목표가는 7,000원까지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고점을 다시 돌파하고 올라간다라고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네. 차트가 더 만들어지는 거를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도 7,000원 부근에서 저항이 걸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목표가를 7,000원으로 정해 드린 거고요. 어찌됐든 SV인베스트먼트는 4,970원, 네, 이 자리가 지켜진다라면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네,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참고하시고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종목을 마무리를 했고요. 네, 앞에 제가 많은 얘기를 드렸는데, 네, 제가 요즘 설명이 잘 되고 있는지, 예, 잘 모르겠어요. 네, 워낙 제가 두서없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 좀 그런 경향이 있는데, 하여튼 뭐 제 영상에 대해서 뭐 쓴소리를 해도 좋습니다. 네. 혹시나 저한테 남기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어찌됐든 뭐 수정을 하든 또는 영상을 추가로 올리든, 네, 어찌됐든 여러분들 댓글에 제가 반응을 할 테니까, 예, 그 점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